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톡의 제니리입니다. 오, 징그러워. 영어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바로 that's gross 라고 합니다. 이때 gross는 역겨운, 징그러운이라는 의미로 그거 징그럽다라는 의미가 완성됩니다. 자, 그럼 따라해 볼까요? That is gross. That's gross. Ooh, that's gross. 이렇게 사용합니다. 벌레는 징그럽다고 말하고 싶을 때 that 대신에 벌레라는 뜻의 bugs를 넣어서 bugs are gross 라고 말할 수 있겠죠. 또는 트름을 대놓고 하는 친구에게 어우, 너 더럽다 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는요. that 대신에 너라는 의미의 you를 넣어서 you are gross 라고 말하면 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은요. 퀴즈로 복습해봅시다. 친구가 뱀을 키운다며 어떻냐고 물어봅니다. How do you like my snake? 너 내 뱀 어떻게 생각해? 이때 징그러워 라고 영어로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빈칸에 떠오르는 정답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배운 즉시 쓸 수 있는 영어 공부를 하고 싶다면 해커스톡 제니리의 육십 초 생활 밀착 영어 앞으로도 함께해요.